초기 비용이 전혀없는 신차 장기 렌트카, 자동차 리스 프로모션 선보여 주목된다. 또 이번 무보증 보증금 없는 장기 렌트카, 자동차 리스 프로모션은 기존 보증금 없는 무보증 장기 렌트카와 달리 보증보험증권도 발급이 필요 없으며 승인율도 대폭 완화된 상품이다. 장기 렌트카, 신차리스의 조건은 나이 만 21세 이상 사회초년생이나 신규 법인, 개인 사업자 누구나 이용 가능하며 렌트사 명의의 차량을 내 차처럼 이용한 후 계약 종료 시 인수나 반납을 선택할 수 있다. 무보증 보증금 없는 장기 렌트카 이용 시 말 그대로 초기 비용 없이 신차를 이용할 수 있다. 또 오토리스의 일반 계산서와 달리 장기 렌트카는 전자세금 계산서가 발행되기 때문에 개인, 법인 사업들은 비용 처리가 100% 가능하며 LPG 차종 또한 장기 렌트카로 이용 가능하다. 경차밴을 제외한 화물차들은 렌트가 불가하지만 자동차 리스로는 이용이 가능하다. 신차 장기 렌트카는 일반 신차 구매의 소유와 다른 임대 방식이기 때문에 부채나 자동차 보험 할증이 없는 장점이 있지만 단점 또한 존재한다. 가장 큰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은 장기 렌트카의 번호판이다. 일반 신차 할부, 오토리스와 달리 신차 장기 렌트카는 일반 렌터카와 동일한 호, 하번호판을 사용한다. 신차 장기 렌트카는 신차 할부나 중고차 할부 및 리스 등 기존 자동차 구매 방식과 비교해 초기 비용 부담이 덜하다는 장점이 있다. 자동차 구매 시 초기 비용 부담으로 망설이고 있다면 초기 비용이 전혀 없는 보증금 없는 장기 렌트카, 자동차 리스 구매를 추천한다고 회사 측에 설명했다. 스마트다이렉트카의 이번 프로모션 차량은 현대자동차 싼타페 TM 전기렌트, 아반떼 AD, LF 소나타 올뉴라이즈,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포함 장기렌트, 올뉴 투싼 페이스리프트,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제네시스 EQ900, G70, G80 디젤 장기렌트 리스, 기아자동차 신형 올 또 르노 삼성자동차 SM3, SM5, SM6, QM3, QM6, 쉐보레 크루즈, 올뉴 말리부, 임팔라, 스파크, 쌍용자동차 티볼리 에어, 아머, 코란도 C, G4 렉스턴, 스포츠 등이 포함된다. 이와 함께 벤츠 A클래스, C클래스 C200, C220D, C250, C43 AMG, E클래스 E200, E220D, E300, E400 쿠페 4마틱 리스 장기 렌트, S클래스 S350D, S400, S450, S560, S63 AMG, 마이바흐, 신형 CLS4, 이와 함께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벨라, 레인지로버 스포츠, 이보크, 올뉴 디스커버리 5, 디스커버리 스포츠, 포르쉐 리스 파나메라 4S, 911 카레라 4, GTS 리스, 718 카이맨, 박스터, 마칸 S, 미니 쿠퍼 S, 컨트리맨, 클럽맨, JCW, 인피니티 Q60, QX60. 스마트 다이렉트카는 서울뿐 아니라 부산, 마산, 대구, 울산, 광주, 대전 등 전국에 지사를 두고 있어 고객이 신차 장기 렌트카 구입 상담을 요청하면 전문 카매니저들이 고객의 조건을 반영해 최저가 1대1 맞춤 견적 및 출고 후 사후 관리까지 책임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이 밖에 보증금 없는 장기 렌트카, 장기 렌트카 번호판, 조건, 개인 및 개인 사업자 장기 렌트카 비용, 법인 사업자 장기 렌트카 비교 견적, 신차 장기 렌트카 장단점, 법인 차량 무보증 리스 및 장기 렌트, 수입차 리스, 개인 사업자 자동차 리스, 법인 자동차 리스, 자동차 장기 리스 장단점 등 모든 이번 프로모션을 통해 그동안 장기 렌트카 이용에 제약이 있던 7, 8, 9, 10등급의 저신용자와 개인 회생자, 신용불량자, 파산면책, 워크아웃 등의 신용회복 컨설팅 상품을 이용하는 고객들을 대상으로 신차, 중고차 장기 렌트카 상품을 출시하여 저신용자나 신용불량자도 본인이 조진권 스마트다이렉트카 대표는 신차 중고차 저신용 장기 렌트카 상품은 장기렌트와 자동차 리스 시장의 폭발적 성장과 함께 빠르게 자리 잡고 있다며 신용도와 상관없이 누구나 장기 렌트카를 이용할 수 있는 게 그 매력이라고 했다.